안녕하세요. 홈즈쇼핑 정순재 차장입니다. 여기는요, 인천 문학동에 위치한 한계동 88세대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지금 특가 분양 중이라 2억 9천만 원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고요. 30평 집을 분양받을 수 있는 현장입니다. 가격도 가격이지만 대출이 굉장히 잘 나오는데요. 실입주금 없이도 입주 가능합니다. 전액 대출 시 원리금 균등으로 한 달에 120, 130만 원으로 가능하고요. 신축 월세랑 비교해봐도 괜찮은 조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대출을 받으실 때는 자금 계획을 잘 세우셔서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면적은 전용 23평, 실사용 평수는 30평을 사용하고요. 다세대 주택 빌라지만은 지하주차장도 잘 돼 있고요. 1층 편의시설, 식자재마트, 무인세탁소 등 정말 단지가 좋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작지만 애기들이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도 있고요. 위치는 문학경기장역, 문학초, 문학IC 등 인근에 있어서 타지역 이동도 수월할 것 같습니다. 간략하게 소개해드렸고 집 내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예, 전실 부분에 나와봤는데요. 전실 부분 보면은 신발장 넉넉하게 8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예, 여기 일괄소등 등 보입니다. 예, 여기 보면은 또 중문은 따로 시공되어 있지 않습니다. 추후에 입주하셔서 중문은 따로 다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면 복도 공간이 나오는데 거실 말고 구조상 여기 화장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 보면은 메인 욕실입니다. 욕조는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 모습 보이고요. 예, 거울 수납장도 있습니다. 옆에 작은 방 모습입니다. 방들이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시스템 에어컨도 보이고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예, 다른 어떤 현장보다 방들이 다 크게, 세 개 다 크게 잘 나와서 4인 식구도 온전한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 3칸 마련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메인 욕실과 이 방 사이에는 이런 팬트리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집에 좀 깔끔히 쓰시려면은 이런 창고 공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렇게 복도 공간 사이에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이 복도 공간을 가기 전에 이런 중간방이 나와 있습니다. 예, 중간만 모습 보면은 저기 창문에서 여기 끝까지 4m가량 나오는 큰 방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나와 있고요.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여기 지금 시스템 장이 짜여 있는데 여기서부터 저까지 붙박이장 쭉 짜시고 요 앞쪽으로 침대만 두신다면은 정말 온전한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큰 방입니다. 예, 중간방까지 보셨고요. 그리고 여기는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입니다. 예, 여기 주방 보시면은 날씨가 좋은 날씨는 아닌데 저기 채광도 선명하게 보이고요. 저기 우물형 천장이랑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트월 TV 자리 보면은 이거 65인치 TV인데 65인치 TV 이상을 두셔도 충분한 TV 자리가 확보되어 있고요. 포세린 타일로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파 자리 봐도 4인용 이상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 이쪽 세대는 막힌 세대가 전혀 없습니다. 다른 세대도 막힌 세대는 없습니다. 단지 저기 앞에 뭐가 우리 옆동이 있다던가 그 정도이지 여기는 막힌 세대는 전혀 찾아볼 수는 없고요. 그리고 주방 모습인데요. 이쪽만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 한 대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고 두 대 있으신 분들은 저기 주방 옆에 다용도실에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하부장, 상부장 빼곡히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고요. 상부 인덕션 보입니다. 위에 후드도 매립 후드로 깔끔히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midline 부분 보이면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주방 옆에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밥솥자리 보이고요. 여기 보면은 세탁기, 건조기 설치 가능하게 크게 잘 나와 있고요. 뭐 냉장고도 뭐 김치 냉장고 사이즈 들어갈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주방까지 만나보셨고, 여기 안방입니다. 안방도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큰 침대 하나 들어가 있는데도 옆에 충분한 공간이 보이고요. 붙박이장을 쭉 짜셔서 여기 침대 머리를 이쪽으로 두시면은 충분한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베란다 공간인데, 여기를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 세탁실로 사용하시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은 뭐 팬트리 공간으로 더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환기창 크게 나와 있고요. 이 앞에는 네, 실외기랑 보일러가 보입니다. 요 보일러 안에 방화벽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소음도 굉장히 덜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안방 옆에는 파우더 공간이랑 3칸짜리 붙박이장 짜여 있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깊게 잘 나와 있어요. 네, 이렇게 이쪽 안쪽까지 넣을 수 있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부부욕실 들어와 봤는데, 여기도 부부욕실도 건식과 습식을 확실히 구분할 수 있게 샤워 부스도 마련되어 있고요. 세면대, 거울 수납장, 양변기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수도권 모든 분양 현장을 직접 리뷰해드립니다. 홈즈쇼핑.
여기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전액대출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뭐 전액대출 받는다고 해도 120, 130 생각하시면은 월세보다 저렴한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월세 내는 가격으로 집을 내 집 장만을 할 수 있는 그런 인천에 있는 현장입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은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